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루건강백세까지입니다. 오늘은 많은 어르신분들께서 이게 정말 효과가 있을까? 하고 궁금해하시는 내용을 준비했어요. 바로 바세린이나 미네랄 오일로 주름 관리가 정말 될까 하는 문제입니다. 집에 바세린 하나쯤은 다들 있으시죠? 아기 때부터 써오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 바세린이 과연 우리 얼굴 주름에도 도움이 될까요? 먼저 바세린이 뭘 하는 건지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바세린은 우리 피부에 얇은 보호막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랩을 씌우듯이 말이에요. 그래서 피부 속 수분이 밖으로 날아가는 걸 막아주죠. 특히 겨울철에 피부가 당기고 건조해서 생기는 잔주름들 있으시죠? 이런 주름들에는 분명히 도움이 됩니다. 피부가 촉촉해지니까 주름이 덜 보이거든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이 하나 있어요. 바세린은 우리 피부의 콜라겐을 늘려주거나 이미 깊게 패인 주름을 직접 펴주지는 못합니다. 쉽게 말해서 옷에 생긴 주름을 물로만 펴려고 하는 것과 비슷해요. 당장은 조금 나아 보이지만 근본적으로 펴지지는 않는다는 뜻이죠. 그럼 미네랄 오일은 어떨까요? 아기 오일에도 들어있는 그 성분 말이에요. 이것도 바세린과 마찬가지로 피부 보호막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극이 적어서 민감한 피부에도 안전하게 쓸 수 있어요. 하지만 역시 주름을 근본적으로 개선하는 성분은 들어있지 않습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바세린과 미네랄 오일은 건조해서 생긴 주름을 예방하고 완화하는 데는 좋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생긴 깊은 주름을 줄이는 효과는 크지 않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바세린 발랐더니 주름이 없어졌어 라고 하시는데 실제로는 피부가 촉촉해져서 주름이 덜 보이는 거예요. 마치 마른 종이를 물에 적시면 구겨진 부분이 펴지는 것처럼 말이죠. 그럼 주름을 정말 개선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음과 같은 성분들이 들어간 제품을 써야 합니다. 레티놀이라고 불리는 비타민 에이 유도체는 피부 재생을 도와주고 콜라겐을 만드는 걸 도와줍니다. 비타민씨는 피부를 건강하게 지켜주면서 콜라겐 합성을 돕죠. 펩타이드는 피부 탄력을 회복시켜주고 히알루론산은 수분을 오래 붙잡아둡니다. 그럼 바세린은 쓰면 안 되나요? 라고 물으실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바세린을 잘 활용하는 방법이 있어요. 요즘 슬러깅이라고 하는 방법인데요.
먼저 주름 개선에 도움되는 세럼을 발라주세요. 레티놀이나 비타민씨가 들어간 제품 말이에요. 그 다음에 평소 쓰시던 크림을 발라주시고 마지막에 바세린을 아주 얇게 덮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좋은 성분들이 피부 속으로 잘 들어가고 수분도 오래 유지됩니다. 바세린이 마지막 보호막 역할을 해주는 거죠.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 드릴게요. 바세린과 미네랄 오일은 보습과 건조로 인한 주름 예방에는 효과적이지만 깊은 주름을 개선하는 효과는 크지 않습니다. 따라서 주름 개선 성분이 들어간 제품과 함께 사용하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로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 하루건강백세까지가 늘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